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리아 가족이 캠핑을 떠나요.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이게 머시멜로야?
초콜릿하고 비스킷.
그러면 머시멜로를 여기다 사이에다 넣어?
응, 응.
구워서? 아, 그 말이야.
원래 비스킷하고 초콜릿하고 또.
최소한으로 챙기는 건데 그래도 살림이 많네요. 꼭 필요한 것만 챙긴다고 해도 이렇게 많아지, 많아지고 또 챙길 게 많아서 챙기고 또 잊어버린 거 있나 챙기고, 세상에 어디 이사 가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한차 가득 싣고 놀러 가고 있어요. 아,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또 세상에 어, 우리만 피서 가는 게 아닌가 봐요. 많은 사람들이 여름휴가를 떠나는 거라서 그런지 고속도로가 진짜 차가 많더라고요. 이 길은 어, 저희가 이 년 전에 출퇴근하던 길이에요. 핼리팩스에서 브리지워터까지 매일매일 출퇴근을 했잖아요. 근데 어, 저희가 출퇴근할 때도 차가 이렇게 많은 건 본 적이 없어요. 어, 여름 휴가는 저희만 가는 게 아닌가 봐요. 해외여행도 많이 가지만 어, 이렇게 캐나다 안에서도 여행들을 많이 하는 시즌이에요. 집 떠나면 고생인데 그 전에 조개를 많이 잡은 좋은 기억이 있는 바닷가를 다시 한번 갔어요. 근데 바닷물이 너무 차가워요. 그래서 바다를 바라보고 해변에서 이렇게 뛰는 사람들만 많아요. 진짜 해변으로는 못 들어가고요. 들어가도 금방 나와요.
물이 너무 차가워서 이 사람들 한, 오, 쟤는 좀 오래 가는데 금방 나올 것이야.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해변가라고 수영을 하고 튜브를 띄워서 진짜 물속에 계속 있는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어, 그래도 일단 이렇게 바다를 보고 또, 어, 해변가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호주랑 다른 것 같아. 호주는 이렇게 날씨 좋은 날 가면 갈수록 떼약볕인데 여기는 나무들이 이렇게 많네.
호주는 가도 가도 들녘만 있거든요. 근데 역시 호주, 아, 캐나다는 나무가 많네요. 그래서, 어, 가을에 단풍이 들면 아주 아주 예쁜 곳이 캐짐쿠직인가 봐요.
아직 안 녹았잖아?
음, 그리고 보트를 갖고 왔는데 이런 어떡하죠?
응.
보트가 바람이 샜어요. 지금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하네요. 뭐 삼겹살은 당연히, 음, 숯불에 구워야 되고, 목탄은 우리 자, 둘째 아들은, 어, 얼어서 잘 안 나오는 식혜만 계속 들고 흔들고 있고요. 어, 일단 배고프니까, 음, 밥 먹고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일단 보트는 못 타는 것으로. 음, 그러면 내일, 어, 할 수 있는 건, 어, 자전거 대여랑 또 카약이 대여가 되는지 알아봐서 카약을, 어, 예약하려고 하는데, 어, 당일 예약이 될지 모르겠어요.
저기 이 불 때문에 그런가 봐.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어, 뭐, 먹는 걸로만 위로를 하고 있네요.
그 비스켓에다가
이거 위에 위면 타는 거 조심해.
인터넷도 절대 안 돼요.
비스켓에다가 해세면
그래서, 음, 둘째 아들은 그림 그리니까 별로 투정이
한 다음에 위에로 초콜릿 올리는 거야.
맛있어?
없는데, 큰아이는, 어, 내일 아침에 수업이 있는데 수업하러, 어, 인터넷을 찾으러 아침 일찍, 어, 차를 끌고 인터넷 되는 곳까지 나가봐야 할 것 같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볼게. 한번 먹어.
<laughs>
아, 초코파이야?
못 그치?
응?
그런 느낌. 초코파이도 안에 마시멜로.
그래서 저쪽에서 수영하잖아. 저쪽에 수영도 있어.
보트를 못 타서 아쉬워하는 큰아들이에요. 어, 이 넓은 호수에, 어, 발만 담그고 왔으니 아쉽겠죠? 다음날 물어봤더니, 어, 카약도, 어, 시간이 안 되고요. 어, 자전거 대여는 이제 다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아들 짜증 엄청 나네요. <laughs> 그래도 이런 게 캠핑인 것 같아요. 생각대로 안 풀리고 또, 어, 생각대로 안 돼서 그냥 자연하고 놀다 오는 거죠. 이러려고 여기까지 왔나 싶기도 한데 뭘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시간은 갖고, 어, 저희는, 어, 여기서 즐길 수 있는, 어, 트레킹을 식구들이랑 실컷 했네요.
음, 그래도 잠자리랑 샤워 시설이랑 화장실이 깨끗해서 어, 그건 딱 마음에 든다고 큰아들이 그러네요.
네. 먹는 물도 있네.
좀 더 건너줘야 돼.
저기 치사량도 있어.
그러니까 저기서 아침에 찌개 끓여서 저기서 먹고 싹 치우면 되겠어. 그지?
와, 완전 예뻐.
뭐 예쁘다기보다는 그래도 잘 해놨지, 여기는.
완전 예쁘게 돼 있어. 우와.
여기 개수대도 잘 돼 있어. 바깥에서 씻을 수도 있고. 여기.
캐나다 캠핑하면 굉장히 럭셔리할 것 같죠? 그게 아니라 그냥 정말 내추럴한 것 같아요. 너무 내추럴해서 음, 다람쥐가 사람 수보다 많은 것 같고요. 또, 어, 인터넷 없는 세상에서 아주 조용하고 고요하게 살 수 있는 곳이고, 근데 요즘처럼, 어, 인터넷 없이 살기 어려운 젊은 친구들한테는 이틀 버티기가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이 박 삼 일을 예약했는데, 어, 거의 이틀 꽉 채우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래도, 어, 아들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어, 나쁘진 않았지만 아주 색다르지는 않았어요. 다음에는 좀 더 여행 경비를 많이 모아서, 어, 캐나다 다른 대도시를 여행해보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